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디서 전화 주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부산에 살고 있는 성민정이라고 합니다. 그 야구장 댄스 주인공입니다.
아, 야구장 댄스 주인공은 뭐예요? 치어리더예요?
네, 네, 제가 최강야구 지금 현재 출연 중인 김문호 선수 와이프거든요. 그런데 이제, 네, 고척돔에서 이제 막 최강야구 댄스로 막 짤이 많이 돌아가지고.
네. 예, 예.
<laughs>
지금 저는 이제 자기소개를 하라는 말씀도 안 드렸는데, 본인 소개를 하셨거든요.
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근데 이게 이제 그걸로 인해서 약간은 좀 손해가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못 웃겼다. 예, 더 웃겼다 이런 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재미난 분이신 것 같아요.
아, 네. 아, 네네.
밝으신 분 같아요.
아, 네, 밝습니다.
좋습니다. 예, 누구 부인인지 제가 까먹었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다시 듣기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네네. 네.
자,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네. 아, 네. 일단 까마귀 소리부터 제가 일단, 네.
아, 좋습니다. 예, 이제 까마귀 소리 먼저 들어볼게요.
네. 제가, 네, 까마귀 들어갑니다. 네, 잠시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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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시작할게요.
아, <laughs> 좀 좋았어요. 예, 좀 좋았는데 이거 가지고 딩동댕 받기 좀 그렇습니다. 자, 까마귀 괜찮았고요. 자, 분위기 상승됩니다. 자, 다음은요.
네, 볼빨간 사춘기 안지영님. 네, 갑니다.
볼빨간 사춘기 모창 들어보겠습니다.
자, 안을 떠나요, 먼 곳으로. 핸드폰 떠나요, 어디로. 산으로 가요, 최강야구 몬스터즈.
좋은데? 굉장히 좋아요. 지금 웃겼거든요. 예, 제가 좀 웃었어요. 왜냐면 까마귀에서 갑자기 볼빨간으로 가니까 웃겨요. 다음 뭐예요?
감사합니다. 아, 저 제가 늘 많이 하는 안성댁인데, 안성댁도 저 노래로 해볼게요.
예. 안성댁 한번 들어볼게요.
네. 아, 다 속에는 암탉이 아까까라 꺼꺼라 꺼꺼.
오, 잘하네. 까마귀요?
아니, 안성댁.
그러니까 까마귀요.
아, 까마귀요.
예. 시키면 안성댁이요?
아, 자, 암탉에 아까까다 꺼꺼라 꺼꺼.
볼빨간.
자, 어느 떠나요, 먼 곳으로. 핸드폰 들어요, 저기로.
아, 자, 예, 예, 잘했어요.
헉! 딩동댕 받았어요!
재밌었어요. 이게 구성이 좋았어요. 구성이. 예, 예, 예.
아, 진짜요?
아니, 까마귀에서 볼빨간에서 제가 웃고 말았습니다.
구성이 좋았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잘하셨어요. 잘했었어요. 예, 예.
아, 팬이에요.
예, 예, 예. 백화점 상품권 10만 원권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한 말씀 하세요. 아까 저 남편 얘기도 하셨는데 마지막으로.
네. 여보, 올해도 타율 1위 제발 지켜주세요.
예.
최강야구 사랑해요.
남편분이 어떤 분이시라고요?
네, 최강야구 김문호 선수.
예, 우리 김문호 선수 장가 잘 가셨네요. 예, 김문호 선수 10만 원 버셨어요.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우리 김문호 선수도 저 안부 전해주시고요. 저도 가끔 최강야구 보는데 너무 잘 보고 있다고 말씀 좀 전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성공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번에는요, 36